안녕하세요. BMW 신팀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야근하면서 출고 차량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고객님들한테 차량을 좀 보여드리려고요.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지금 바로 제 옆에 있는 BMW G30 5 시리즈 530i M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마지막 버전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마지막 생산 분기인 530i M스포츠 P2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소소하게 변경된 점이 윈도우 테두리 라인이 이렇게 블랙으로 변경이 됐고, 마찬가지로 여기 air breather도 블랙 컬러로 변경이 됐어요. 조금 더 스포티해진 느낌인데 kidney grille을 블랙으로 만약에 튜닝을 하신다 그러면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고객님께서는 저한테는 정말 VVVIP 고객님이신데요. 자그마치 이 차량이 저한테는 세 번째 BMW 차량을 구매해 주시는 너무너무너무 감사한 고객님이십니다. 첫 차로 저한테 F30 3302 M스포츠 차량을 구매를 해주셨었고요. 두 번째 차량으로는 G20 320i 럭셔리 차량을 페이스리프트 이전에 구매를 해주셨다가 이번에 세 번째 차량으로 단종 직전에 G30 5 시리즈를 구매하시게 된 건데, 아무래도 우리 고객님께서는 금액적인 혜택과 금융 프로모션이 너무나도 좋았기 때문에 고민하지 않고 G30 5 시리즈로 결정을 해주신 것 같은데, 아쉽게도 제가 이 영상을 올릴 무렵이면 이 G30 5 시리즈는 단종되고 나서 구매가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입항이 이번 7월이기 때문인데요. 물론 BMW 코리아에서 7월 입항된 물량을 전량 다 7월에 오픈하지 않고 8월에도 일부 재고를 풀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차량 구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대기 예약을 한번 걸어 보시면 제가 차량을 최선을 다해서 구해 볼 테니까 개의치 마시고 연락 꼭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간단하게 차량에 대해서 한번 내외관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And her gold is not in her.
네, 그러면 BMW 530i M스포츠 패키지 차량 간단하게 제원 한번 먼저 살펴보고 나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G30 5 시리즈의 프론트를 보시게 되면 요즘 출시되는 다른 BMW 신차들이 디자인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잖아요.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double kidney grille의 사이즈를 굉장히 세로로 크게 디자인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G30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덕분에 남녀노소 누구나 대중적으로 받아들이기 쉬운 굉장히 잘생긴 마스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Surround view가 3월부터 장착이 되면서 kidney grille 가운데에는 이렇게 카메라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간혹 블랙 그릴로 튜닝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시는 그릴 제품 중앙에 카메라 구멍이 뚫려 있는지 체크를 하셔야겠습니다. 프론트 범퍼 하단으로는 반자율 주행에 사용하기 위한 AESA 레이더 센서가 위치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프론트 디자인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으로 레이저 헤드라이트를 꼽을 수 있죠. 530i에 장착되는 레이저 헤드라이트는 520i 차량에는 장착되지 않는 530i만의 차별화되는 옵션 중 하나인데요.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면서 라이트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푸른색의 악센트가 추가가 됩니다. 외관에서 차별화가 되다 보니까 많은 고객님들께서 선호해 주신 옵션 중 하나인데, 기능적으로는 실제 일반 LED 램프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레이저 라이트는 상향등에만 적용이 되는 옵션이기 때문에 일반 전조등은 똑같이 LED adaptive 램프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M스포츠 패키지가 적용이 되면서 프론트 범퍼의 디자인이 3분할 형태로 굉장히 공격적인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 M스포츠 패키지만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침 5 시리즈 럭셔리 차량이 옆에 있어서 비교 겸 보여드리게 되면 럭셔리는 좌우로 곧게 일자로 뻗은 깔끔한 형태가 특징이고, 범퍼의 양쪽 끝단에 이렇게 크롬 가니쉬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레이저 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라이트 상단도 모두 이렇게 은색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죠. 뭐 그렇다고 해도 럭셔리도 굉장히 훌륭한 디자인인 건 맞습니다. 530i M스포츠에는 차체 디자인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역동적인 디자인의 19인치 multi-spoke 스타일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안쪽으로는 M스포츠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이 돼서 4피스톤의 브레이크 캘리퍼가 굉장히 스포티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스포츠 세단의 교과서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G30 5 시리즈의 측면부 디자인인데요. M스포츠 패키지는 특히 이번 P2 모델부터 보시는 것처럼 윈도우 테두리 라인과 펜더 부분의 air breather가 블랙 컬러로 마감 처리가 돼서 더욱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후륜구동 차량답게 굉장히 긴 후드와 짧은 overhang, 그리고 긴 휠베이스 등이 디자인적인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 덕분에 굉장히 민첩한 핸들링과 더불어서 넓은 실내 공간 확보, 그리고 고속주행 안전성을 확보한 것이 특징이죠. 네, 바로 옆에 있는 럭셔리 라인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윈도우 라인이 크롬으로 되어 있고 air breather 부분도 크롬, 그리고 휠도 투톤 스타일이 아니라 일반 알루미늄 휠에 multi-spoke 스타일로 되어 있죠. 이런 컨셉에 따라서 디자인이 이렇게 달라지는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제가 G30 5 시리즈 M스포츠 패키지 차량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이 BMW 고유의 디자인 요소인 L자 형상의 테일 램프입니다. 테일 램프를 자세히 보시게 되면 요즘 트렌드인 3D 스타일처럼 입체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굴곡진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보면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많이 들게 되고 면발광 스타일로 디자인이 되어서 역시나 세련된 모습입니다. 특히 테일 램프의 테두리가 블랙 베젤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덕분에 더욱더 역동적이고 그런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배가 되고 있죠. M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되면서 리어 범퍼는 투톤 스타일로 굉장히 캐주얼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4기통 모델이지만 매립형 스타일의 듀얼 머플러를 적용을 해주었고요. 가운데 중앙에 디퓨저 부분이 굉장히 좀 부각된 그런 디자인이죠. 네, 우리 고객님께서는 화이트 외장 컬러와 굉장히 매칭이 잘 되면서 동시에 가장 인기가 많은 색상 조합인 화이트의 모카 시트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실내 인테리어 트림은 고급스러운 피아노 블랙 트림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간혹 이 인테리어 트림이 블랙 하이 글로스 아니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530i에 적용된 이 인테리어 트림은 플라스틱 제품이 아니라 real wood trim입니다. 리얼 우드를 고급스러운 피아노 블랙 컬러로 도색을 한 게 바로 피아노 블랙 인테리어 트림입니다. 530i에는 브랜드 스피커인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보다 다채로운 음향 효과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실내 인테리어 레이아웃은 벤츠처럼 굉장히 화려한 구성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BMW답게 간결하고 심플한 것이 특징이고요. 세부적으로 소재의 고급화를 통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끌어올리려 한 것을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대시보드 상단이 이렇게 모두 가죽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것, 도어 트림 상단도 모두 가죽 마감 처리가 되어 있죠. 그리고 실내 도어 트림 실내뿐만 아니라 도어 트림도 모두 이렇게 천연 나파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 부분 또한 실제로 보시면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마치 북유럽 가구를 보는 듯한 그런 간결한 구성입니다. 제가 차량을 항상 리뷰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2열 공간 중에 하나죠. 아무래도 제가 두 아이의 아빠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할 수 있는지의 여부는 정말 굉장히 저에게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2열 도어를 보게 되면 우선 패밀리카의 필수 옵션 중 하나인 sunblind가 수동이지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일단 이 부분은 합격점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2열 실내 공간을 한번 보시면 아무래도 후륜 중형 세단의 태생적인 한계 때문에 국산 중형 세단만큼의 실내 공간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동급 경쟁 모델과 비교를 한다 그러면 단언컨대 5 시리즈가 가장 안락하고 편안한 2열 탑승 공간을 제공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이유 중에 하나로 BMW 차량들은 2열 시트의 방석 부분의 면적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습니다. legroom이 굉장히 좁아 보일 정도로 이 방석 부분의 면적을 굉장히 넓게 한 것이 특징인데, 이런 부분들이 시각적으로는 무릎 공간이 좁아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착석을 했을 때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하는 요소 중 하나이거든요. 실제로 전시장에 방문하셔서 뒷자리에 앉아보시면 성인 남성이 탑승한다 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더불어서 2열 시트의 편의 옵션 중 하나로 4존 에어 컨디셔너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두 개의 USB-C 타입 포트와 시거잭 포트, 스마트폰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은 500리터가 넘는 여유 있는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까지 반도체 수급 이슈로 빠져 있었던 트렁크 퀵모션 개폐 기능은 지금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골프백 3개까지 여유있게 적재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운전석으로 접어들게 되면 가장 눈에 띄는 것은 M스포츠 스티어링 휠인데요. 3스포크 스타일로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지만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럭셔리 모델을 출고하신 분들도 이 핸들 때문에 핸들만 M스포츠 핸들로 튜닝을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밖에서 이 핸들만 작업을 하신다 그러면 그 비용만 거의 250만원에 달하기 때문에 그냥 처음부터 M스포츠 모델을 출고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주 스피디하게 BMW 530i M스포츠 차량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굳이 현행 모델이 아니더라도 신형 모델도 이제 슬슬 사전 계약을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니까 신형 모델에 대한 상담도 언제든지 부담 없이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5 시리즈가 단종 직전에 있어서 재고 구하기가 굉장히 조금 어려운 그런 상황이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약을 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차량을 구해 볼 테니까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연락을 좀 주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그것 또한 제가 허심탄회하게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할인 프로모션과 무이자 할부 혜택이 있는 이런 상황에서 또 이런 혜택을 가지고 차량을 구매를 할 수 있는 기회는 앞으로 수년 뒤에나 찾아올 것이기 때문에 단종 직전이긴 하지만 보다 좋은 조건으로 5 시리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저한테 전화나 문자, 카톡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간혹 가다가 영업직원 특성상 상담이나 이런 것 때문에 전화를 바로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간단한 용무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그분들부터 연락을 드리니까 꼭 한번 문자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고객님께 차량 인도해드리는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